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기법은 화살표 신호와 122평을 이용한 종가 매매 전략입니다. 화살표 신호나 수식 같은 경우는 주식을 좀 하신 분들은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고 초보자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오랫동안 주식을 하면서 여러 보조지표들과 검색기를 사용을 해보면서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봤는데요. 그러다가 수식을 알게 되었고 오랜 기간 수식을 연구하고 직접 만들어 보면서 보조지표를 더욱 극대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보조지표의 보조지표가 수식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보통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매수 매도 타이밍인데 수식을 이용해서 참고를 하면 그 어려운 부분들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수식은 활용 가치가 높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자, 대중적인 스포츠인 축구로 예를 들자면 보조지표는 골을 어떻게 넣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거라면 수식과 검색식 같은 경우는 여기로 차야 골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자, 보조지표와 수식 그리고 검색기 이 3박자가 잘 들어맞았을 때 얼마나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 봤기 때문에 수식과 검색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사용해 본 것들 중에서 가장 결과가 좋았던 수식들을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검색기와 수식들은 주식을 공부 중이시거나 주식 초보자분들에게도 분명 큰 도움이 되고 쉽게 따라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하나의 선을 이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122평을 이용한 종가 매매 전략입니다. 자, 이렇게 122평 선을 하나 놓고요. 캔들이 122평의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선 아래로 흐르고 있다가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면서 122평을 골든 크로스 했을 때 수식을 통해서 이렇게 신호를 받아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서 캔들이 122평을 뚫지 못하고 저항받고 있다가 122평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면서 화살표 신호가 떴죠? 자, 신호가 뜨면서 쭉 올라가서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한 모습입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는 지금 캔들이 122평을 뚫지 못하고 저항받고 있다가 122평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면서 화살표 신호가 뜨죠. 신호가 뜨면서 쭉 올라가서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한 모습입니다. 자, 원리가 바로 이겁니다. 화살표 신호가 떴을 때 종가 매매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차트가 워낙 좋기도 하지만 이 신호대로 들어갔으면 여기서 또 신고가 돌파한 날 매도를 할 수가 있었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그 다음날 여기서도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아니면 그 다음날까지 봤다가 여기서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한 날 수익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자, 이 차트도 보면 지금 마찬가지죠. 이렇게 지금 120평 아래서 캔들이 놀고 있다가 돌파하면서 이렇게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장대 양봉에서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신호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다음날 이 부근에서 수익을 볼 수 있었겠고, 이 두 번째 신호 같은 경우도 종가 매매를 했다면 이런 부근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물론 이게 그 이후에 신고가를 갱신을 하긴 했지만 그냥 보더라도 첫 번째 신호 때 122평을 완벽하게 돌파한 시점에 들어가서 다음날 고점에 나왔다고 했을 때 대략 수익이 31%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호도 캔들 중간쯤에 들어가서 다음날 고점에 나왔다고 해도 29% 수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고가 욕심을 내지 않아도 충분히 단타치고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죠. 자, 물론 적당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고점에 팔고 나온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저 정도의 수익까지 내기는 어렵겠지만 보통 개인마다 정해놓은 수익률이 있잖아요. 그 수익률에 도달을 했을 때 더 욕심내지 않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나는 조금 더 지켜보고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차트처럼 122평을 지지받고 자, 이런 식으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겠습니다. 자, 물론 적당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고점에 팔고 나온다는 게 이게 쉽지 않기 때문에 저 정도까지의 수익을 내긴 어려울 수 있지만 보통 개인마다 정해놓은 수익률이 있잖아요. 그 수익률에 도달을 했을 땐 더 욕심내지 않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나는 조금 지켜보고 싶다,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보시는 차트처럼 122평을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지, 이렇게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지, 아니면 지지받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내려앉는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122평 밖으로 이탈을 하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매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매수 포인트는 화살표 신호가 떴을 때 종가 베팅 하는 거고요. 매도 포인트는 5에서 10% 수익 실현이고, 더 들고 가시겠다 하면 적당하게 분할 매도한 이후에 122평 지지를 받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손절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22평 이탈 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차트를 좀 보면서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부터 좀 볼까요? 삼부토건. 삼부토건은 122평 아래서 있었기 때문에 신호가 나온 게 없고, 자이글은 오늘 여기서 신호가 떴네요. 자, 보시면 오늘 여기서 신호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종가 베팅을 한 이후에 다음 주 월요일을 한번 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성우.
성우는 상장주라서 제외를 하고 상승 종목으로 넘어가서 샤페론도 보시면 이렇게 신호들이 나왔죠. 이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신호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이것도 뭐 이제 신고가를 갱신한 모습인데 여기까지 가져가기에는 텀이 너무 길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에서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울소재도 122평 아래에 있기 때문에 신호 안 나왔죠. 하이드로 리튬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토모큐브도 제외하고 화인베스도 네, 이것도 최근에 나온 신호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카페24도 신호가 없었고, 제너셈도 이 122평 아래에 있기 때문에 신호가 나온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DYD는 네, 이렇게 신호가 떴죠. 이렇게 신호가 떠서 종가 베팅에 들어가서 다음날 이런 부분들에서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뭐 아니면 조금 더 들고 가고 싶다 했으면은 이렇게 전 고점 신고가 갱신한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겠죠. 자, 그 다음에 다보링크. 자, 다보링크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가 이렇게 나왔죠. 이 122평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하면서 신호가 나와서 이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었겠죠. 그 다음에 아이비전은 제외하고 DS 단석도 여기서 원래 신호가 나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종종 신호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신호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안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코엔텍도 여기는 이렇게 짧게 짧게 나왔네요. 짧게 짧게 수익 주는 자리들 이렇게 나왔었고, 리튬포어스 이것도 122평 아래 있고, 머큐리도 신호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알테오젠까지 한번 볼까요? 알테오젠은 네, 계속 이거는 또 122평 위에 있었기 때문에 신호가 안 나왔었고, 그러면 이제 하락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레인 아니고 모나리자는 신호가 없었고, 자, 제노코도 보시면 신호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나왔었고, 여기서도 한번 나와서 이렇게 수익 주는 자리 나오고, 자, 이 자리가 가장 괜찮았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신고가 갱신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비보존은 최근에 나온 신호는 없었지만 여기서 이렇게 신호가 있었죠. 여기서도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TEMC는 122평 아래 있고, CS원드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신호가 있죠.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면서 신호 나오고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들 주고 있습니다. 뭐 금호석유까지 볼까요? 금호석유는 뭐 최근에 나온 신호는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트 검증까지 한번 해봤고요. 그러면 이제 이 화살표 신호와 이 122평 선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122평 만드는 건 뭐 간단하죠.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지표 추가, 여기다가 가격이라고 쳐주시면 가격 이동 평균이 나옵니다. 이걸 적용 눌러주시고 그럼 여기 이렇게 뜹니다. 요거를 더블 클릭 해주신 다음에 자, 우리는 121을 쓸 거기 때문에 기간 1을 120 바꿔주시고 나머지는 다 체크를 해제해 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포인트를 한 3포인트 정도 한 다음에 색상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색상으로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생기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화살표겠죠. 자, 이 화살표 만드는 방법도 처음부터 자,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수식관리자 들어가셔서 기술적 지표 말고 신호 검색 이렇게 들어가셔서 새로 만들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색식명은 뭐 여러분들이 편하신, 저는 뭐 122평 골크라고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편한 검색식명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수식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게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좀 크게 메모장에 적어 드릴게요. 자, 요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표 변수도 입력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입력이 되셨으면은 아까 그 창에서 자, 입력을 다 했다고 치고 수식 검증 누른 다음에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 나오면 작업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 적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장했던 이름 122평 치면 이렇게 신호 해서 나오죠. 요걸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가 적용이 되는데 이 화살표 신호 2개, 3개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요거 간단합니다. 요 톱니바퀴 모양 누르신 다음에 아마 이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 이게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이거 체크 해제해 주시고 적용 확인 눌러주시면 제가 지금 같은 수식을 3개를 이렇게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3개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2개를 넣고 싶으시면은 하나를 빼고 이렇게 빼고 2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차트 세팅까지 완료가 됐고요. 자, 오늘 매매법의 핵심은 화살표 신호가 뜨면 종가 매매를 한다입니다. 참 쉽죠? 참, 그럼 이제 화살표가 뜨면 종가 매매를 하는 것도 알겠고 매수 매도를 언제 해야 하는지도 알겠는데 당일에 이 화살표가 뜬 종목을 우리가 찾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지금 화살표가 뜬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여긴데 여기서 화살표가 뜬 종목을 찾아내야 종가 매매를 할 수가 있잖아요. 여기처럼 지금 이 부분처럼 이런 부분들을 찾아내야 종가 매수를 해서 뭐 이런 부분 이날에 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검색기죠. 그래서 당일에 화살표가 뜬 종목을 잡아주는 검색기 알려드릴 텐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꾸준히 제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실 분들에게만 오늘 검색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알려드릴 모든 정보를 제가 아낌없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화살표를 포착하는 검색기가 담긴 제 개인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매매법도 알려드렸고 화살표 수식도 알려드렸는데 구독 인증하는 거 돈이 드는 일도 아니고 크게 어려운 일 아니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인증해 주셔서 제가 전달해드리는 자료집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인증 방법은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자료집을 토대로 전자책을 발간 예정이기 때문에 자료집을 받아보시게 되면은 다른 곳에 배포하시거나 공유하는 건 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내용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부터 캔들의 종류와 해석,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호가창을 보는 법도 담겨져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단타 매매나 종가 매매를 할 때 필요한 검색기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지금은 영상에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검색기 같은 경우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 받아보시는 자료집에는 당연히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검색기와 수식들이 담긴 자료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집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그동안 실패와 성공을 거듭하면서 연구해보고 검증해보면서 가장 좋다고 느꼈던, 실제로도 자주 사용하는 검색기와 수식들이기 때문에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요새 모바일 MTS로 검색기나 수식 사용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바쁜 직장인 분들이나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 분들은 MTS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MTS 적용 방법까지 정리해서 넣어뒀습니다. 그래서 MTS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좋은 자료집 보내드리는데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구독 인증해 주셔가지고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좀 몰리게 되면은 이게 간혹 가다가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문자 보내셨는데도 자료집을 전달 못 받으셨다면 다시 한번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다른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